Into the shadows, with the silent steps we take, spinning a roulette, dangers that we face.
저기 있다! 잡아!
난 그것보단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어.
다음 갈림길에서 오른쪽, 그리고 오 미터 앞 왼쪽 쪽문으로 들어가세요.
코치님, 괜찮아? 누워서 숨 좀 골라. 자, 여기 물.
주인님이 들어가시고 나서 문 앞에 광학 위장막을 설치했어요. 언뜻 봐서는 티가 안 나겠지만 본격적으로 수색하면 금방 들킬 거예요.
일단 다들 지나간 것 같아. 그래도 근처에서 코치님이 안 보이면 다시 돌아오면서 수색할 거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슬슬 손님들도 패턴을 파악했는지 넓게 퍼져서 공간을 장악하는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경로 연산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벤트를 즐기면서 몰입하고 있다는 것 아닐까요?
솔직히 나도 나쁘진 않아. 괴도인지 뭔지 열받게 하는 거 빼면.
그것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도망갈 곳이 적어지는 건 상대방에게도 마찬가지일 테니까요.
손님들이 뉴비가 사라진 것을 눈치챘습니다. 현재 뉴비의 위치까지 수색 도달 예상 시간 약 삼 분. 라저.
다리 근육 풀어줄게.
그럼 잘 부탁해.
Special 이벤트의 시작! 다들 잘 보셨나요? 어? 어? 메인 이벤트가 시작하기 전에 분위기를 up하는 제식 이벤트! 이 이벤트에는 불쌍한 rabbit을 잡으려는 악당이 등장합니다. 악당이 쇼를 망치게 둬서는 안 되겠죠?
맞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붙잡아요! Correct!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빌런을 잡는 분에게는 일억 크레디트를 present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임 제한은 빌런이 불쌍한 rabbit을 잡기 전까지. 빌런은 아주 유능한 commander니까 다들 서두르세요! 무시무시한 악당의 손에서 rabbit을 구해내는 겁니다! 하하하하하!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 Say! Entertainment!
사장님?
지금 이 상황 이해되는 사람?
주, 주인님, 주변을 보세요.
저기요, 혹시... <laughs> 아니죠? 이렇게 쉽게 잡힐 리가...
형씨, 일단 튀는 게 좋겠는데?
손님들의 시선 분석 중 뉴비 쪽으로 주의가 끌리고 있습니다. 현재 메인홀에 모인 인원 중 뉴비 쪽을 보고 있는 비율 십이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즉시 도주를 권장합니다.
에이, 일단 잡아보고 생각해야지.
오! 저 사람 아니야? 도망치는데?
유비의 전담 오퍼레이터 엑시아 도주 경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형씨, 일단 여기는 우리가 시간 끌 테니까 빨리 튀어!
다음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일단 플레이어님은 성공적으로 도주 중이에요. 엑시아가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당장은 잡히지 않으실 거예요.
아무리 주인님이라도 곧 체력의 한계가 올 거예요. 어서 상황을 해결하거나 하다못해 도움을 드리지 않으면...
어이, 왔으면 해명 좀 해봐, 사장님. 처음부터 이러려고 계획한 거야?
Of course, 아닙니다. 미가 커맨더를 잡으라고 할 이유가 없죠.
그러면...
미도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급한 대로 대처하기는 했지만 미안합니다. 커맨더를 이용해버렸군요.
사장님도 몰랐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어쩔 건데? 형씨 저렇게 계속 도망다니게 둘 거야?
플랜이 있습니다. 미를 믿어주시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거절해? 뭔데, 계획이?
우선 루즈, 손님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일단은 긍정적이에요. 대부분의 손님들이 새로운 이벤트에 기대감을 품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Good. 여러분에게 새로운 미션을 부탁하겠습니다. That 괴도를 붙잡아 주십시오. 원래 타겟도 괴도가 데려간 것 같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저걸 잡으라고? 또 무슨 일이 날 줄 알고.
물론 시츄에이션이 상황인 만큼 저번처럼 silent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아주 loud하고 요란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위험한 일은 없을 겁니다. 미션이라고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건 이벤트니까요.
커맨더에게도 전해주십시오. 게스트들의 추격을 피해서 괴도를 캐치하고 타겟을 되찾아달라고 말입니다.
유비에게 전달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당연히 그럴만하지. 애초에 이렇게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 이유가 없잖아? 그냥 손님들한테 아, 별일 아니니까 그냥 원래대로 이벤트를 즐겨주세요 한 다음에 형씨랑 우리가 저 괴도인지 뭔지를 붙잡으면 되잖아.
이미 괴도가 저렇게 말한 상황에서 그러기엔 늦었다고 생각해. 손님들이 납득하지 않을 거야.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렇게 공개적으로 선언한 이상 없던 일로 만들 수는 없어요. 만약 된다고 해도 손님분들과 참가자분들 모두 이벤트에 제대로 집중할 수 없을 거고요.
바로 그렇습니다. 해프닝이 벌어진 이상 그냥 없던 일로 돌릴 수는 없죠. But 다행스럽게도 아주 엔터테인먼트한 상황입니다. 괴도를 쫓는 commander, 그리고 commander를 쫓는 게스트. 과연 winner는 누가 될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그리고 이번엔 긴급 미션인 만큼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디까지나 이벤트로서 즐겨주었으면 좋겠군요. 유쾌한 게스트들을 피해서 괴도를 캐치하는 그런 이벤트 말입니다.
유비에게서의 답변 좀 길긴 하지만 요약하면 까짓것 해봅시다 정도네요.
Great!
그럼 우리는 형씨가 잘 도망치게 도우면서 그 괴도인지 뭔지를 잡을 준비를 해야겠네.
그럼 부탁드립니다.